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티비를 응원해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첨단 산업의 발전 척도가 되는 로봇 밀도에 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한국의 로봇 밀도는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기록이 아니라 한국 제조업이 얼마나 높은 수준의 자동화와 기술력을 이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국제 로봇 연맹이 발표한 세계 로보틱스 이천이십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직원 일만 명당 천십이 대의 산업용 로봇을 보유하며 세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수치는 이천십팔 년 이후 매년 평균 오 퍼센트씩 증가해온 결과로 한국 제조업의 경쟁력과 지속적인 혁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 세계 평균 로봇 밀도는 백육십이 대이며 한국은 이보다 무려 여섯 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한국의 뒤를 이어 싱가포르가 직원 일만 명당 칠백칠십 대로 이 위를 차지했으며 중국은 사백칠십 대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독일과 일본은 각각 사백이십구 대와 사백십구 대로 사 위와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최근 몇 년간 정부의 강력한 지원 아래 빠르게 성장하며 이천십구 년 이후 로봇 밀도를 두 배 이상 끌어올린 점이 주목됩니다. 반면 미국은 이백구십오 대로 십일 위를 기록하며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한국이 단순히 아시아에서뿐만 아니라 글로벌 제조업 분야에서도 얼마나 앞서 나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의 높은 로봇 밀도는 자동차와 전자산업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에만 약 사백이십만 대의 차량을 생산하며 세계 오 위 자동차 생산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엘시디와 메모리칩 제조 부문에서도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들은 모두 로봇의 활용이 필수적인 고도화된 제조 공정으로 이루어져 있어 한국이 로봇 밀도 일 위를 차지한 주요 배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로봇 밀도가 높은 것은 생산성 향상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산업용 로봇 밀도가 일 퍼센트 증가할 때 생산성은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초기 단계에서 로봇을 도입한 산업에서는 생산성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한국 제조업의 경쟁력을 더욱 공고히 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한국이 이처럼 세계 최고의 로봇 밀도를 유지하며 제조업의 자동화를 선도하는 것은 단순히 기술적 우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기반을 갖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급격한 자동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고용 문제와 사회적 갈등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시점입니다. 로봇 밀도가 높다는 것은 해당 국가나 산업이 제조업의 자동화 수준을 끌어올려 효율성과 품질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국가의 산업구조가 고부가가치 산업의 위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고부가가치 창출의 핵심 도구인 로봇 기술을 통해 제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국가 경제 전반에서 글로벌 선도 주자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봇 밀도 세계 일 위라는 우리의 성과는 기술력과 혁신을 통해 달성한 자동화 수준의 우수성을 단적으로 입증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혁신을 통해 글로벌 제조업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